안녕하세요. 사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공세동 탑실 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이십칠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보라동 한보라마을 이 단지 일성 트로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이억보다 이십육 점 삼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공세호수마을 성원 상떼레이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이오억보다 이십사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언남동 용인구성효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오억보다 십팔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백십삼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보라동 한보라마을 이 단지 일성 트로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이억보다 십팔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마북동 연원마을 셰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일억보다 십칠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북동 연원마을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일억보다 십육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마북동 연원마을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일억보다 십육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갈동 강남마을 오 단지 코오롱 하늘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팔억보다 십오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보라동 한보라에듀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구억보다 십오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중동 어울림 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칠 점 육육억보다 십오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갈동 힐스테이트 기흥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마북동 삼거마을 삼성래미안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영일억보다 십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어은목마을 벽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삼억보다 십사 점 삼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사억보다 십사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갈동 기흥역 더샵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팔억보다 십삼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구갈동 기흥역 더샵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팔억보다 십삼 점 칠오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보라동 민속마을 현대모닝사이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오억보다 십삼 점 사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덕동 물푸레마을 휴먼시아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오억보다 십삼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팔삼억보다 십삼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억보다 십삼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동 성산마을 서해그랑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이이억보다 십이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